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남긴 말 중에 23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문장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반복적으로 하는 행동의 결과이다. 따라서 탁월함은 행동이 아니라 습관이다. 한 번의 뛰어난 행동이 아니라 매일 반복하는 사소한 습관이 결국 나라는 사람을 만든다는 이 통찰. 오늘 밤은 아리스토텔레스가 전하는 진정한 성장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덕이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훈련을 통해 만들어진다고 믿었습니다. 용기 있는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용기 있는 행동을 반복해야 합니다. 정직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정직한 행동을 매일 반복해야 하죠. 그는 탁월함이란 어쩌다 한번 일어나는 기적이 아니라 지속적인 상태라고 보았습니다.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선수를 떠올려 볼까요? 그 영광은 경기 당일 하루 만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년 동안 묵묵히 쌓아온 훈련의 결과물이죠. 우리의 인격도 마찬가지입니다. 훌륭한 사람은 하루아침에 뚝딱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현대 과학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이 오래된 통찰이 사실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반복하면 우리 뇌에서는 신경회로가 강화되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처음에는 큰 노력이 필요했던 일도 반복하다 보면 저절로 하게 되고 결국에는 그것이 나의 정체성이 되는 것이죠. 심리학자 웬디 우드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우리 일상 행동의 무려 43%가 습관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양치하고 늘 가던 길로 출근하고 업무를 처리하는 방식까지 우리는 알게 모르게 삶의 절반 가까이를 무의식적인 습관에 맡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습관은 단순히 작은 행동 하나가 아니라 우리 인생을 이끌어가는 가장 강력한 힘이라는 뜻입니다. 많은 분들이 새해가 되면 결심을 하지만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습관이 아닌 일회성 행동에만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운동을 해야지 라고 결심하고 헬스장에 한두 번 가는 것만으로는 건강해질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내 삶의 일부로 만드는 것입니다. 습관에는 복리 효과가 있습니다. 매일 1%씩만 나아진다면 1년 후에는 무려 37배나 성장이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매일 1%씩 나태해진다면 결국 0에 수렴하게 되겠지요. 오늘의 이 작은 차이가 시간이 흐르면 걷잡을 수 없는 결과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좋은 습관을 만들 수 있을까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아주 작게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 독서를 하고 싶다면 딱 한 페이지부터, 운동하고 싶다면 5분 스트레칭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작은 성공이 쌓여야 자신감이 생깁니다. 둘째, 환경을 설계하세요. 의지력보다 강한 것은 환경입니다. 책을 읽고 싶다면 침대 머리맡에 책을 두세요. 좋은 습관을 행하기 쉬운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기존 습관에 연결하세요. 커피를 마신 후에는 10분 책을 본다. 점심을 먹은 후에는 5분 산책한다. 처럼 이미 몸에 밴 행동 뒤에 새로운 습관을 살짝 붙여보세요. 훨씬 더 쉽게 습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위로는 이것입니다. 지금의 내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중요한 것은 지금 당신이 무엇을 반복하고 있느냐입니다. 오늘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고 내일도 그렇게 한다면 당신은 이미 다정한 사람입니다. 탁월함은 도착해야 할 목적지가 아니라 매일 걸어가는 여정입니다. 완벽한 하루를 보내려 애쓰기보다 좋은 습관 하나를 지키는 평범한 하루를 소중히 여기세요. 그 하루들이 모여 당신이라는 멋진 인생을 완성할 테니까요. 결국 우리는 우리가 반복하는 그 자체가 됩니다. 오늘 당신은 무엇을 반복하셨나요? 지금까지 마인드라인이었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